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어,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사무관을 하러 보스턴 한국 총영사관에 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꽤 멀어가지고 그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요. 근무는 어, 금토 오늘 내일 하고요. 당연히 알바비도 받습니다. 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저 건물이 대한민국 보스턴 영사관이 있는 건물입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건물이 엄청 좋은데요? 아직 시간이 남아서 대기 중인데요. 근처에 맥도날드라도 있으면 맥모닝 먹고 싶은데 없네. <laughs> 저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가지고요. 아이고. 그만. 알바 마치고 아는 분이 태워줘가지고 집에 편하게 왔는데요. 오늘 영사관에서 구독자님 한 스무 분 뵌 것 같습니다. 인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원래는 금토 이틀만 하려고 했는데 일요일까지 삼 일 동안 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토르 삼 일 동안 엄마랑 놀고 있어. <laughs> 집안일 좀 하고 <clears throat> 토르 개고 있어. 오늘은 알바 둘째 날입니다. 아, 갑자기 지하철이 중간에 안 내려줘가지고 우버로 갈아타고 간신히 제때 도착했습니다. 어, 뭐야. 네, 오늘도 대통령 투표 사무원 알바를 마쳤습니다. 공정선거를 위해서 하루 종일 아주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. 물론 제 역할은 앉아서 안내한 게 다지만 한 표도 통해서 허투루 벗어나는 일이 없게 제가 잘 감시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승진을 해가지고 내일은 안내 업무를 하게 되는데요.
날씨 좋다.
어, 어땠어?
공정선거 사무관 한 거?
<laughs> 극장선거 사무관. 어, 투표 사무.
좀 내가 느낀 거는 좀 젊은 사람이 많았다?
어.
근데 보스턴은 아무래도 대학교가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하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대선 기간도 아닌데 미리 신청한 사람들이 대선보다 거의 한 이 주 일찍 여기서 투표하는 거잖아.
그치, 그치. 그렇겠네. 응, 맞아.
근데 미리 신청 안 하면 투표를 못 하기 때문에 와서 허탕치고 가는 사람들이 꽤 많아.
응, 응. 음,
그러니까 홍보가 뭐 제대로 안 됐다고 해야 될지 어쩔 수 없다고 해야 될지.
음.
근데 허, 허탕친 사람들 중에서 뭐 강력하게 나오면은 약간 뭐 이렇게 충돌이 있기도 하는 것 같은데 뭐
아, 그런 걸 제재하러 오빠가 투입된 거야?
그렇지. 아무튼 어제 오늘은 그런 사람은 없었어.
어, 여기 미리 잘 신청하신 아, 저희 모범, 모범 시민분.
응. 아, 진짜? 아무튼 뭐 아침 일찍 나와서
고생했네. 내일도 해야 되잖아.
어, 네. 내일은 내가 승진을 해가지고 또 앞에서 앞에서 안내하는 업무를 하게 된다.
승진? 그 사이에? 그게 승진하면 하는 거야?
그건 아닌데
강등된 거 같은데?
맞아. 꿀 빨다가 내일은 좀 힘들 것 같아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회식, 회식하시죠.
해야겠다.
음, 규카큐?
규, 규까치?
카큐? 어,
일본, 한국 짬뽕 고깃집이래.
어. 큐카쿠가 자리가 없어가지고
<laughs> 일식이 인기가 많아? 그래서, 어,
소주, 소주바에 가고 있습니다. 보스턴에 있는 식당 이름이 소주바.
어.
선거 사무원으로서 또 한식집에 가야 되는.
<laughs> 경기 하나 봐.
오늘, 오늘 야구 경기 있나봐.
오늘이
엄청 크네. 이걸 자랑스러운 한식당이라고 해야 될지 약간 애매한 <laughs> 소주.
어, 여기 뭔가 소주를 형상한
어,
저 앞에서 찍어줄까?
어, 아니야, 뭐. 그냥
<laughs> 아니야.
공정선거 후 소주바. 생각과 다른데? <laughs> 그냥 바야. <laughs>
맛있겠는데?
아, 근데 저 내일 아침 일찍부터 또 일해야 돼가지고 오늘 술 못 먹어.
지난주부터. 근데 왜 먹어?
<laughs>
아홉 시부터 아니에요?
아, 술 맛있다.
아,
맛있다. 우리 집에 보내고 이 차를 우리끼리 하는 걸로.
그러니까.
우리 냉장고에는 오징어회 꺼내가지고 이 차 할까?
오징어회 있어요? 나 오징어회 진짜 좋아하잖아.
저, 저 밤새고 갈 거예요, 저.
여기, 여기 버리. 그게 네 명이 먹기 좀 양이 부족하니까 이거 빼고 <laughs> 이렇게.
계란, 계,
공정심사관은 술 먹으면 안 돼.
그치, 그치.
계란말이.
<laughs> 진짜 많이 들어갈 텐데.
그렇게.
이거 김치가 들어간 계란말이에요?
김치랑 치즈 시켰어요.
그렇지.
어, 먼저 드시죠.
근데 부대찌개가, 부대찌개가 되게 맛있네.
부대찌개 국물이 되게 맛있다?
근데 조금 더 끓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
아, 그래요?
음. 와이프가 무슨 생각인지 그냥 두부만 저한테 하나 줬는데 이거 뭐 떠주는 거야 뭐야?
이거 찍으셔야 돼.
이거 뭐 어쩌라는 건지 이거. 그 찌개 끓, 끓지도 않았는데 두부만 하나 이거 남편 챙기는 건지 남편 엿먹이는 건지 고생했으니까
그게 아니라 이게 넘칠 것 같아서.
아, 거기 버렸, 버렸구나.
아, 버려둔, 아, 버려둔 거.
넘칠 것 같다고 이거 두부 하나 올리면 안 넘쳐?
아, 넘침 방지 그릇.
그렇죠.
집에서 하기 너무 오래 걸리고 가성비도 안 나오는.
미국이요, 한국이요.
하실, 하실 생각을 하시. 시사, 시사병 출신으로.
거기는, 음, 거긴 조금 더 이제 숙련된 경력이 저보다.
음.
찍어서 줄, 줄까?
에이치마트도 족발을 팔긴 하는데 맛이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지 않아?
면이 불기 전에 가져가면.
야외 바베큐 하던데.
야외 밥, 오, 야외 바비큐 좋다.
몇십 명이 모여서 했다고.
아, 저 진짜 술 안 먹습니다. 내일, 내일 선거 일해야 돼가지고.
물인가요?
저도 가족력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위에 용종, 용종 발견해서 그냥 다
동양? 용종?
어, 위에.
제거하고. 예. 근데
알, 너 아빠 알바하고 왔어. 잘 있었어? 어이구, 어이구. <clears throat> 이제 대선이야. 너 누구 뽑았냐? 어느덧 투표 마지막 날입니다. 그 총영사관 오는 길이 대중교통 타면 한 시간 반인데 우버는 십오 분이라서 네, 오늘은 우버 탔습니다. 여기는 뉴턴이라는 동네고요. 오늘도 화이팅! 어, 아니에요. 투표도 잘 끝났는데 집에 와서 와인 한잔 하면서 회포를 풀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재밌겠죠?
자식이. 투표 끝난 기념 냉삼 회식. <laughs> 기대돼. 대선 기념 회식.
자기 고생했어.
어. 전
알바를 성공적으로 마친.
이 하나를 먼저 기름장에 찍어서
맛있다. 음, 음.
잘 구웠네. 푹 구운 김치를. 어. <laughs>
묵은지의 맛이 너무 맛있는데?
음, 맛있지.
근데 이거 어떻게 하게 된 거야?
투표 알바? 어느 날 메일함을 열었는데 모르는 사람한테 메일이 온 거야. 보스턴 총영사에서 근무하는 김범, 김범준 실무관님께서 연락이 와서 투표를 이제 공정하게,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렇게 옆에서 일을 도와줄 사무원을 뽑는데 이 선생님께서 혹시 시간이 가능하시면 한번 뭐 와주, 와주실 수 있겠냐라는 그런, 음, 그런 제안을 받아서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기도 했고 또 주말이고 하니까 사실 좀 꿀알바라고 생각하긴 했어.
음, 음, 음. 이, 이 선생 독전이야? 음, 어,
<laughs>
꽤 두둑해졌지.
음, 그래서 하게 됐고 원래 이틀이었는데 하루 더 해서 삼 일 동안 하고 왔지.
애가 일을 잘해서 하루를 더 하게 해준 거야?
그냥 남는 자리 있으면 하루 더 달라고 내가 요청했어.
아, 근데 왜 풀 기간 안 하고 금토일만 하라고 하신 거래?
스케줄과 인원 배치가 이미 돼 있었던 상태였어. 음. 아마 마지막 남은 한 명 정도 <laughs> 찾, 찾을 때 이 유튜버 할 거 없어 보이는데 <laughs> 그러지 않았을까.
사람 많이 왔어?
사람 어, 꽤, 꽤 온 거 같아. 그 이천 명 넘게 온 거 같고.
음,
아, 근데 이게 사전에 한 달 전에 미리 신청을 한 사람들만 투표를 할 수 있다 보니까
그래서 나도 오빠가 알려줘서 신청했잖아.
음, 거주 인원 대비 투표율은 낮은 것 같은데 투표 신청한 사람들의 투표율은 그래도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던 것 같아.
오, 그건 좀 신기하네.
음.
자기 알아본 사람 없었어?
진짜 많았어. 근데 삼 일 동안 <clears throat> 어? 한 사람들은 <laughs> 한, 한 육십, 칠십 명은 됐던 것 같아.
<laughs> 어, 어, 되게 많다. 재밌었어?
재미? 도시락 먹을 때 재밌었어. 밥, 밥을 잘 주셔가지고.
<laughs> 한식, 한식을 먹었다는.
음, 뭐 좋은 시간이었지. 아, 그리고 음, 기념품을 받았거든?
오, 음,
볼펜도 있고, 뭐, 이거 뭐지?
대박.
음,
포장지가 되게 예쁘다.
음, 볼, 볼펜. <clears throat> 뭐, 뭔데?
오, 너무 예쁜데? 포스터, 컵 밑에 까는 거. 되게 예쁘다.
어, 컵, 컵 밑에 까는 거?
응, 너무 예쁜데?
<clears throat> 어, 접이식 컵.
오, 이거 너무 좋은데.
아, 그래?
응, 이거 여행 갈 때 이거 와인 밑에 깔아도 돼.
응? 아무튼
너무 예쁘다.
알바비는 현금으로 받았거든.
오, 대박, 대박. 오빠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. 예뻐.
용돈 수여식 있겠습니다. 자, 토르 엄마 일 달러. 어, 백 달러가 없구나. 자, 토르 백 달러.
많이 받았네. 꿀알바네, 진짜.
토르, 토르, 토르 백 달러.
내가 토르 산책하느라 힘들었으니까 토르 백 달러 나한테 주면 되겠다.
일 달러 주고.
예. 심지어 백이십 달러야.
그래? 어, <laughs>
<laughs> 오빠 이거 너무 좋은데?
응. 아니, 그 정도면 거의 하루치야. <laughs> 아, 씨. 돈도 벌고 신선한 경험도 해보고,
친구도 사귀고.
그리고 무엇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내가 매의 눈으로, 어?
음. 투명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공정한 선거를 내가 매의 눈으로 이렇게 지켜보면서 부정이 있나 이렇게 <clears throat> 잘 봤다는 거.
응, 응.
보스턴 총영사관 직원들이 다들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.
음.
다음에 또 불러주겠지. <laughs> 저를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?
어, 뭐 여기 아무 데나? 햇살 좋은데. <laughs> 오빠 누구 뽑았어?